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좋은 매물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갤러리 하우스 김태호 차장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확인 가능한 것처럼 옆쪽으로는 주택이 이미 좀 들어서 있지만 뒤쪽으로는 바로 숲세권과 접해 있고요. 정자 등을 세울 수 있는 외부 데크, 그리고 마당을 통해서 바로 옆에 숲세권 산책로와 길이 연결되어 있어서 자연과 함께하는 숲세권의 전원 생활이 가능한 오늘 주택입니다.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1층과 2층에 각각 메인 침실처럼 쓸 수 있는 널찍한 방이 있어서 세대에 합가해서 거주할 수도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주택 앞쪽 진입 도로를 통해서 넓은 앞마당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아스팔트까지 포장이 되어 있어서 차량 주차하기 용이할 것 같고요. 전체 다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실 경우에는 4대 이상까지도 아주 넓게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대지 면적 180평, 실사용면적 65평, 3층은 옥상까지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도시가스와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한 오늘 주택, 분양가 할인된 가격 14억 4천만 원이고요. 지금 앞마당 쪽 보시는 것처럼 중정 공간도 예쁘게 갖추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 옆 숲세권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산책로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공간 추가 텃밭처럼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잘 정돈이 된 길까지는 아니지만 오히려 운치 있고 자연 친화적인 이런 숲세권 산책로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데크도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 창 기준으로 향은 동향을 보고 있는 오늘 주택, 옆마당 쪽으로는 석재데크 전체 시공을 해서 마당도 깔끔하게 관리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지금 주택을 사방으로 둘러서 전체 다 아스팔트나 아니면 석재데크 시공을 해서 마당 관리하기가 아주 용이할 것 같고요. 조경수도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현관 전실부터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중문은 자동문으로 시공을 했고요.
1층 거실이 바로 현관문 우측으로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층고는 2층까지 높여놔서 아주 높습니다. 4.2 그리고 5.3, 층고 높이는 무려 5.9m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개방감 좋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넓은 전창 옆쪽 벽면으로도 지금 이면창 시공이 되어 있어서 채광 그리고 환기 용이하고요. 개방감도 조금 더 뛰어납니다. 이어서 보실 곳 1층 주방이고요. 거실과는 공간이 분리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을 기준으로 좌측으로 보시면 수납장, 그리고 우측으로는 별도의 식탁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역시 넓은 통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광파오븐과 식기세척기, 냉장고까지 전부 빌트인 되어 있고요. 와이드 개수대와 인조대리석 상판, 광폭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방의 식탁 자리 정면으로는 1층 공용 욕실 나와 있습니다. 세면대와 좌변기가 각각 분리가 되어 있고요. 욕실 우측편으로 보조주방 마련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이곳에 배치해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보조주방도 쾌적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택 자체가 직사각형 모양으로 길게 나와 있습니다. 큰 복도를 따라서 각 공간 나와 있는데요. 1층 멀티룸 겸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시스템 장 짜여져 있고요. 공간 작지 않기 때문에 추가 작업실처럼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1층의 마스터룸, 1층의 넓은 침실입니다. 사이즈 가로 세로 각각 3.8m 정도의 폭으로 나와 있고요. 안쪽에 욕실과 화장대 공간 나와 있습니다. 1층 침실의 욕실은 욕조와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 좌변기까지 고급 도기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사이즈 작지 않은 1층 침실의 욕실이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화장대 공간, 그리고 앞쪽으로 붙박이장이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방금 보셨던 옆쪽의 드레스룸까지 활용한다면 1층 메인 침실로 쓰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앞마당으로 바로 진출할 수 있도록 넓은 전창까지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시 1층의 거실로 와서 2층 올라가는 계단 보시겠습니다. 계단 아래쪽 공간도 수납장 짜임새 있게 들어가 있고요. 2층 계단 올라오셨을 때 좌우측으로 각각 강화유리로 난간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복도의 개방감도 아주 좋은 편이고요. 넓은 통창 마감되어 있고 욕실은 역시 분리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세면대가 외부로 돌출되어 있고 안쪽에 좌변기와 샤워 부스로 공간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 공용욕실 정면에 위치한 2층 첫 번째 침실이고요. 역시 넓은 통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일반적인 주택의 메인 침실 정도 사이즈 보실 수가 있고요. 계속해서 2층의 가장 끝편에 위치한 두 번째 침실입니다. 1층에서 확인하셨던 마스터룸과 거의 동일한 구조, 동일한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1, 2층에 각각 안방이 하나씩 나와 있어서 세대 합가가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역시 이면으로 넓은 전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습니다. 2층 안방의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와 환기창, 그리고 역시 세면대와 좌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최고급 사양의 도기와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2층 마스터룸 왼편으로는 지금 양쪽으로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어서 드레스룸처럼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2층에 침실 2개 각각 보셨습니다. 끝으로 보실 곳 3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공간인데요. 이 공간은 보조 주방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계단을 통해서 20평이 넘는 크기의 옥상으로 진입할 수가 있고요. 공간이 크게 두 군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짓는 주택들이 이렇게 넓은 옥상을 가지고 있는 주택들이 많지 않습니다. 저도 옥상이 있는 집에 살고 있는데 방수만 잘 되고 있다면 정말 활용하기 좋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옥상 공간입니다. 주변 조망권이 전부 숲 그리고 트여 있는 조망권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훨씬 더 좋아 보이고요. 끝으로 오늘 주택 교통과 인프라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광주 능평동이다 보니까 분당 생활권이 아무래도 가깝습니다. 서현역까지 자차 15분 거리, 판교 IC 차량으로 2분, 초등학교는 도보로 약 15분 정도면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광역버스 정류장 도보 5분 거리, 기타 모든 기본 생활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약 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숲세권의 전원주택 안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유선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